사랑으로 이 길을 걸으리.
오늘은 첫 번째 인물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인데요. 이분은 어, 일본 최초의 개신교 선교사님입니다.
음.
어? 일본 최초 개신교? 일단은 일본에 언제 개신교가 들어왔는지 그 날짜를 먼저 살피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어, 몇 년도인지 알고 계신가요, 선교사님?
네. 그러네요. 어, 알고 있지만 어쨌든 제가 김은진 간사님한테 기회를 좀 드려볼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자문자답으로 제가 <laughs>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일본 기독교의 역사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본의 개신교가 처음 전해진 것은 천팔백오십사 년입니다.
음. 네.
이 당시에 미국의 페리 제독이 요코하마라는 작은 어촌 마을에서 일본과 화친 조약을 체결하면서 이때 기독교 복음이 일본에 처음 상륙했다고 합니다.
네. 여기가 동경이면 이제 요코하마 이쪽이니까 나중에 이제 그 지도를 좀 보여주시면 네, 아마 이렇게 중간에 <laughs> 지도가 나올 거예요.
오. 네, 저희 지도도 참고화면으로. 네네, 어디선가 이제 동경과 네네.
네네. 네, 담당하시는 우리 무라카미 테츠미 선교사님이 올려주시겠죠?
<laughs> 네, 요코하마 위치 잘 확인하셨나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 천팔백오십사 년에 일본의 최초로 개신교가 전파가 되었고 우리 노리마쓰 선교사님은 천팔백구십육 년 삼십삼 세의 나이에 홀몸으로 조선에 건너가셨는데요.
오.
와우. 처음 개신교가 전해지고 나서 사십이 년이 지난 후 그리고 일본의 개, 첫 개신교 선교사로서 처음 그 파송된 선교지가 조선이었던, 조선 땅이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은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그렇죠. 어느 나라가 아닌 정말 우리 조선 땅이었다는 게 또 그 시대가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그 이제 들어가는 명성황후가 시해 사건 있었던 그 이후의 이야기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안 그래도 그 이야기로 인해서 마-, 굉장히 마음 아파하셨던 이제 그 선교사님의 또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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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먼저는 그러면 어, 왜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이 다른 곳도 아니고 조선으로 갔을까?
네. 음.
그게 궁금하시죠?
네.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의 하-, 이제 지인 중에, 그러니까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이 도신카이라고 하는 이제 플리머스 형제단에 소속된 분이셨어요.
영국에.
네, 플리머스 형제단은 이제 그 영국의 어, 플리머스라는 지역에서 시작된 신앙운동 단체인데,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그 플리머스 형제단에 소속된 한 신자가 이 년 전에 조선을 방문하고 나서 그를 통해서 이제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이 조선의 사정을 듣게 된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게 계기가 되면서 조선인 전도에 아주 큰 관심을 갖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당시에 일본으로 망명해 있었던 조선의 실력자 박영효라는 이 조선 분과에도 만남이 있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박영효는 이제 조선 말기 개화파의 중심 인물 중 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정치적 갈등에 밀려서 이제 일본으로 잠깐 망명해 있는 그 상태에서 마침 노리마쓰 마사야스가 고타카촌에서 박영효를 만나서 교분을 나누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조선의 이야기를 아주 자세히 듣게 된 것이죠.
음.
후에 후쿠다 켄타로가 말년에 노리마쓰 마사야스에게 왜 조선에 가게 됐는지 그 이유를 듣게 되었는데 이렇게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요 부분 혹시 읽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음.
청일전쟁 후 조선에 뭔가 비참한 사건이 일어났다. 그것을 알게 된 노리마쓰 형제는 매우 마음이 아파했다. 그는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는 가운데 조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이를 통해 참된 행복의 생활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면 이러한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고 느낀 것 같다.
네, 이렇게.
라고 그때 노리마쓰 형제의 심정을 대변하듯이 설명해 주고 있네요.
음. 네, 맞아요. 아, 참 노리마쓰 형제가 이 사건을 듣고 얼마나 마음 아파했는지 감히 제가 헤아릴 수 없지만 참 너무너무 마음 아파했고, 단순히 조선 사람들을 그냥 위로해야겠다라는 차원이 아니라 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것이 가장 우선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그 조선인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그 마음 하나로 네, 조선 땅을 홀몸으로 밟게 되었, 된 것 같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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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여기가 비참한 사건이 일어났다는 게 이제 명성황후 시해 사건을 듣고 어, 아, 정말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이들에게 이 슬픈 상황에서 유일하게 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밖에 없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느껴서 이렇게 어, 전하게 됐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네. 어, 음.
어, 은진 간사님은 이걸 좀, 음, 들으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
네. 어, 저는, 그러니까, 아, 어떤 슬픈 일이 일어났다. 거기서 참 마음 아파하는 거에만 사실 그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심지어 저 먼 외국에서 <laughs> 일어난 일이고, 그리고 사실 정말 정치적으로도 이게 쉽지 않은 관계였음에도 불구하고, 아, 단순히 뭐 이웃 나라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넘어서서 이것은 일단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이들을 이 큰 재난과 비극에서 위로할 수 없겠구나. 그 마음을 가지셨다는 게, 아, 이게, 이것이 정말 그 선교적 마음이구나.
음.
저는 그 부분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선교적 마음.
네.
음. 그때 성령 하나님이 감동시켜서 선교적 마음을 이렇게 씨앗을 뿌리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은 네, 이렇게 이제 조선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게 되셨다는 걸 저희가 이제 들어보았는데, 어, 그러면은 이제 대체 어떤 분이신지 조금 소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우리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은요, 천팔백육십삼 년에 시코쿠 마스야마 번의 무사 노리마스 주지로와 또 그의 아내 사다코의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네. 음.
이 시대는요, 에도 시대에서 메이지 시대로 변혁을 꾀하던 그 전환기였어요.
음. 네.
그래서 근대화가 이루어지는 아주 사실은 혼란스러운 시기였습니다.
음.
그래서 잠깐 또 이 일본의 좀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음.
어, 에도 시대, 이 막부 시대, 무사 시대라고 하는 이 시대는 천팔백육십팔 년에 소멸을 했고요.
음.
이때가 바로, 어, 보통은 메이지 유신, 그러니까 어, 메이지 유신 시대의 시작이라고 해서 일본 근대화의 출발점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근대사에서는 매우 또 의미 있고 중요한, 어, 시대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에도 시대와 메이지 사-, 시대가 어떻게 다르냐?
음.
에도 시대는 무사들이 약 이백 년간 그 도쿠가와 막부 세력이 이백 년간 유지되어 왔던 시대인데, 여기서 이제 메이지 시대로 넘어오면서 아, 우리도 이 서양을 본받아서 나라를 이렇게 세워야겠다 해서 더 이상 무사, 칼을 들지 않는 정치, 무사처럼 칼을 드-, 드는 정치가 아니라 들지 않는 정치를 해야겠다 해서 이제 이 시대가 이렇게 바뀌게 된 그 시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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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그 시기에 태어나셨고, 음, 그래서 사실 또 에도 시대 내내는 기독교가 박해받는 시기였다고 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카톨릭이 그 당시에 먼저, 어, 일본에 들어오면서 그 선교 정책을 식민지, 먼저 식민지를, 예, 식민 지배를 하면서 이제 전도를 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기독교 금지령이 에도 시대 내내 계속 유지가 되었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어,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은 굉장히 그 기독교가 전파되기에는 열악한 환경에 태어나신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부분도 또 있어요.
음.
뭐냐면 이제 식민지 선교 정책을 펼쳤기도 했고, 어, 근데 워낙 이 기독교가 지금도 욕을 먹는 이유는, 음, 너무나 과, 어, 좀 과하게 복음이라는 이름으로 십자군 전쟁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복음이라는 이름으로 횡, 횡포를 많이 저질렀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이 복음 자체가 일본은 한국하고 일본의 차이는 한국은 서민 밑으로부터 들어갔다면 일본은 어, 귀족으로부터 이 복음이 들어갔어요.
음. 음, 음. 그렇죠. 음흠.
그렇기 때문에 서민들은 자발적이고 그들이 이 복음이라는 것은 자신들에게 자유를 주고 해방을 주고 누구와 평등하다, 누구나 평등하다라는 복음 메시지가 충분히 들어가지만 귀족으로부터 들어가면서 귀족이 믿는 그 믿음을 밑에 있는 사람들이 따라 믿어야 되는 분위기, 그런 분위기도 좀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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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하나는 그 이때에 이제 아까 도쿠가와 이에야스 시대 얘기하셨는데 지금의 일본의 그 일본 분들의 성향의 특징이 뭐냐면 혼네와 다테마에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오. 네. 네네네.
그게 뭐냐면 속마음과 겉마음이 다르다.
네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체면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속은 별로지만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게 동양적이거든요.
그쵸.
사실은 동양적으로.
<laughs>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이때에 삼백 년간의 엄청난 박해와 고난 중에서 크리스찬들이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나중에 또 이걸 소개할 기회가 있을런지 모르지만 우리가 일제강점기 시대에 엄청나게 당했던 고문이란 고문을 이제 다 개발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뭐 오인조 제도라든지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하나의 그룹으로 해서 서로 감시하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마리아 상이나 예수님 상, 그러니까 마리아 상 같은 그림을 밟고 지나가게 후미 제도라든지 여러 가지 제도를 통해서 어, 사람들을 서로 감시하게 하면서 속의 마음을 드러내지 못하게 하는.
어이. 음. 음.
근데 저도 그런 책을 이제 보면서 읽었던 경험이 있는데 일본 사람들이 원래 다 매우 명랑하고 재밌고 즐거운 사람들인데 요 시대 때에 이런 삼백 년간의 억압되고 박해된, 아, 박해받는 이 시간에 속마음과 겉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성격적인 것이 서-, 형성되면서 이분들이 속마음과 겉마음을 잘 드러내지 못하지만 원래는 매우 명랑하고 재밌는 사람이다.
음. 네. 음. 음.
근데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음.
근데 저는 이 부분이 맞, 대부분 참 설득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하나는 제가 만난 일본분, 일본 할아버지들 진짜 재밌거든요.
음. 음. <laughs> 아.
재밌고 막 이 농담도 너무 재밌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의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또 다른 또 그 결의 재미가 있어요.
어. 아, 정말요?
그리고 또 순수하시기도 하고.
우와.
그래서 저는 이제 문화 사역하시면서 요양원이나 daycare 서비스나 이런 데도 많이 갔거든요.
음. 네. 네.
할머니 할아버지도 많이 보고 또 매직, 마술하시는 할아버지도 많이 만났는데 그렇게 유머러스하고 재밌어요.
우와. <gasps>
그래서 아 제가 그래서 선교는 뭐냐면 단순히 말로나 구호가 아니라 선교지에 가서 그들과 만나는 것이라는 것을 더 많이 느끼게 됐어요. 그분들과 만나니까 친해지니까 더 많이 일본 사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선교적인 마음이 뭐 선교적인 하나님의 지상 명령과 함께 그 이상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좋아지게 됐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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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그들을 만나는 것에 친구가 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만나서 친구가 되는 것.
네, 그래서 저희 블레싱 재팬도 우리가 한국과 일본의 사람들이 서로 관계 어떤 거냐, 첫 번째 friendship, 두 번째 파트너십.
음. Friendship. 음.
서로가 그래서 친구가 된 다음에 우리가 좋은 파트너로 가고 마지막으로 discipleship, 제자가 되는 거.
파트너십. 음. 음.
같은 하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같이 사랑으로 잇는 걸음을 걷는 것.
음. 음.
이어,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도쿠가와 이에야스 시대의 삼백 년간의 핍박이 이들로 하여금 명랑하고 재미있는 성격이 자기네들의 속마음을 많이 드러내면 위험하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 꽤 설득력 있게 저는 여기에 동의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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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그러셨군요.
음, 네네.
어, 또 이렇게 설명 같이 덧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중간중간에 네네. <laughs>
네, 아주 풍성한 <laughs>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근데 궁금한 게 그렇다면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은 어떤 신앙적 배경을 갖고 계신지 그 또 은진 강사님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아, 네, 또 얘기해드려야죠.
네. 네네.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이 이제 교회를 다니게 된 것은 당시에 이제 중학교 졸업하시고 나서 도쿄의 가나가와 현청에 취직을 하고 그 당시 머물렀던 하숙집 여성이 일본 개신교 최초 교회인 요코하마 카이간 교회를 다니던 신자였다고 해요.
네. 네. 음. 네. 음. 어. 아, 그 요코하마 해안교회가 단기 선교팀이 필수 코스로 가는데요.
네. <laughs> 어, 맞습니다.
동경 쪽으로 가는 팀들은. 네.
이, 왜냐하면 요코하마 해안교회가 제가 아까 일본 기독교 역사 얘기하면서 잠깐 얘기했었는데 처음 미, 일본 기독교 복음이 상륙했던 그 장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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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작은 어촌 마을인데 조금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네. 일본 그 당시에 이제 그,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일본과 이제 화친 조약을 요코하마라는 지역에서 체결하면서 기독교 복음이 들어왔고요.
음. 네. 페리 제도기, 미국의 페리 제도기.
네, 맞아요. 네. 근데 당시에 일본 내 개신교 선교가 불가능했고 또 기독교에 대한 불신도 높았지만은 이제 미국인 영사와 의사가 일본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사실상 그러면서 선교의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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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러면서 또 뭐 이후에 천팔백오십구 년 일본 내 미국인들 위해서 다양한 이제 뭐 의료 선교사, 그 뭐 성공회 쪽 뭐 개혁교회 선교사님들 계속해서 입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선교 활동이 시작이 됐고, 그러면서 이 요코하마라는 작은 마을이 일본 기독교의 출발지가 되고 오늘날에는 일본 제이의 도시로 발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네, 이, 이 일본 첫 교회 요코하마 해안교회 얘기도 조금만 더 들려드리자면 천팔백육십칠 년 요코하마를 방문한 한 선원이 이곳에서 기도하면서 외국인들의 예배 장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신앙의 뿌린, 이런 신앙의 뿌리가 내린 지 오 년 후 천팔백칠십이 년 이월에 이곳에 정식 교회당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이후에는 또, 어, 칠십오 년에는 와, 예배당이 너무 좁아서 교회당을 신축했을 정도로 부흥이 됐다고 하네요.
음. 어이구, 조사를 잘 해오셨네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도 요코하마 해안교회는 아직도 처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선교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도쿄 단기 선교를 가면 필수 코스다.
음. 네. 관동 지역으로 가면 네.
네.
우리 다음에 이월 달에 갈 때 한번 가볼까요, 요코하마?
삼월달 말씀하시는 거죠?
아, 삼월 달에. 아, 네.
그러니까 저도 마침 어 우리 도쿄로 선교사님 retreat 가는데, 네, 네, 설립 예배 가는데 어, 제가 <laughs> 곧 가, 가서 후기를 <laughs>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또 설립 예배로 갔는데 가볼까요? <laughs> 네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요코하마 해안교회를 다니는 그 여성 신자에게 인도를 받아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셨고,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이 천팔백팔십칠 년 이십사 세에 이 교회에서 어, 이나가키 아키라 목사님에게 세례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네. 음.
그렇게 선, 어, 기독교 신앙을 시작을 하셨고요.
음.
이후에는 전도자로서 소명을 받고 메이지 학원 신학부에 입학까지 하셨대요.
음.
그런데 졸업을 앞두고 당시 영국인 선교사였던 허버트 조지 브랜드를 통해 일본에 소개된 플리머스 형제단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음.
플리머스 형제단 제가 아까 도신카이 얘기하면서 네, 짧게 언급을 했었는데 요 플리머스 형제단에 대해서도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음. 네. 음. 네네.
네, 플리머스 형제단은 십구 세기 초에 영국의 플리머스라는 지역에서 시작된 신앙운동 단체입니다.
음.
이 단체에는 특징이 있는데요. 성서의 절대적 권위를 인정하고 그러나 제도나 의식에는 얽매이지 않으며 직업적 성직 제도를 인정하지 않았다고 해요.
음.
그래서 서로를 형제라고 부르고 또 서로 삶을 공유하는 가운데 특히나 또 전도의 열정을 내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영국에서 그 유명한 조지 밀러, 기도만을 의지하면서 수천 명의 고아를 돌보고 키웠던 그 조지 밀러도 이 플리머스 형제단의 일원이라고 하네요.
음. 음. 네 네.
예, 이 부분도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laughs> 그러셨구나.
네네. 그래서 이 플리머스 형제단에서요, 막 이제 그 선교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아시아, 특히 극동에 관심을 기울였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그러면서 조선에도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지금도 일본에서 이, 이분들은 기리스도도, 아, 기리스토 도신카이, 이렇게 읽는 게 맞나요?
그러네요. 음. 네, 맞아요. 기리스토 도신카이.
아, 기리스토 도신카이라고 <laughs> 불리고 있습니다.
응. 어.
네, 그래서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그 노리마쓰 마사야쓰 선교사님이 이 형제단 이제 활동을 하시면서 이 년간 에치코 지방인 니이가타현 고타카촌에 살면서 주위 사람들의 박해와 멸시에도 불구하고 전도에 힘썼다고 하세요.
음. 네. 음.
네, 이제 일본에서 먼저 그 전도를 시작하시고 후에 이제 조선으로 넘어오신 거죠.
그렇죠. 음.
음.
음. 우리, 우리 센세이가 노리마쓰 마사야쓰 센세이가 나중에 뭐 올려주시겠지만, 네, 네, 되게, 음, 눈이 헬쑥하셔가지고 많이 피곤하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또 참고하면, 네. 네네. 아, 눈이
네. <laughs> 아니, 눈이 헬쓱하게 보여. 사진을 보니까 눈이 헬쓱하게 보이네. <laughs>
<laughs> 네. 안 그래도 이제 저희가 다음 시간에 대체 조선에 와서 어떻게 사역하셨는지 그런 이제 모습들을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 실제로 정말 빈곤에 많이 시달리시고 정말 많이 힘들게 서-, 전도를 하셨다고 해요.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아마 다음, 다음 해에 이거 설명하실 텐데 중국 선교하면 허드슨 테일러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어, 음, 음. 네네. 네네네.
근데 허드슨 테일러에 있-, 있어서 가장 그 부분이 칭찬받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그들처럼 살았던 거였거든요. 그 중국인들처럼 변발하고.
그들처럼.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 노리마쓰 센세이도 그렇게 그들과 같이, 그러니까 조선인과 같이 살았던 모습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다음에 꼭 자세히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맞아요. 네.
네.
또 그 절절하게 또 이제 낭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아, 네. 이미 이제 우리가 네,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아주 <laughs> 높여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오늘의 사랑으로 잇다 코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난 이 길을 걸으리.